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
네, 3월 20일 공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본 기업은 그 중에 현대로템하고 포스코케미칼인데요. 현대로템이 그 한국철도공사로부터 7,100억 원 규모의 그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 계약이 한 매출의 24.7% 수준인데, 이 회사가 신기한 게 이렇게 대규모 공시를 발표했는데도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회사는 특이하게도 좀 테마로 많이 걸리는 그런 회사입니다. 현대로템은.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케미칼이 신규 시설 투자를 발표했는데요. 양극재 제조 설비를 이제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3,920억 규모고요. 자기자본 대비 16.1%고, 어떤 시설이냐? 그 전기차용 배터리 하이니켈계 그 NCA 양극 소재 공급을 위한 시설 투자를 감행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그 어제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 기업이 몇 개 나왔는데, 여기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이 세 개 회사가 제출 지연했다고 공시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회사들은 다 상장사들은 주주총 일주일 전에 감사보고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되는데, 이게 지연되면 이제 뭐 까딱하면 이제 상장 폐지 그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감사보고서의 그 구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봤어요. 우선 보시면 이제 주주총회, 회사가 정한 주주총회 일주일 전까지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서 공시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미제출 시, 그러니까 주주총회 일주일 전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안 되고 또 그 이후에도 3월 말까지 또 제출을 못하게 되면 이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그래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됐다가 3월 말부터 4월 넘어서까지 10일 이내 미제출 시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되면서 이제 거래 정지가 되게 되는데요. 최근 5년 동안 상장 폐지된 기업이 171개 있었는데, 그 중에 이런 그 결산 관련해서 상장 폐지된 기업이 전체 28.1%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48개 중에 90% 정도가 감사의견 비적정이고, 이제 위에 그 선진이나 걔네처럼 미제출해서 상장 폐지된 기업은 한 8.3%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감사 보고서 미제출로 상장 폐지를 당하는 경우는 뭐 비교적 적지만 이게 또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지연되는 경우가 보통 문제가 발생했거나 그럴 때 지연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투자할 때 그런 회사들은, 제출 지연된 회사들은 좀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전화통화 해가지고 물어봐야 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 위에 비적정이, 감사의견 비적정이 뭐냐면, 제 감사보고서를 회계법인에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데 걔네가 의견을 내줘요. 적정 의견, 뭐 아무 문제 없다. 그리고 이 한정 부적정 의견이 비적절 그 의견인데 여기 중에 하나라도 받으면 이렇게 뭐 거래정지 되거나 상장 적격서 심사 막 받고 그래야 돼요. 그래서 코스피하고 코스닥에 따라서 또 뭐 기준이 다른데, 이게 딱 저거 걸렸다고 바로 상장 폐지되는 게 아니라 또 심사를 또 받게 해줘요. 이의 신청도 해결해주고. 그래서 제가 이따 오늘 발표할 기업도 과거에 이런 상장 폐지 사유 발생해서 거래 정지가 됐었는데 다행히 잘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처럼 제출 지연된 기업은 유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어제 저 코스닥 공시중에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네, 코세스가 2차전지 자동화 장비를 242억 원, 총 최근 매출액 대비 31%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을 북미 배터리 제조회사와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예, 계약 기간은 시작일은 어제 3월 20일부터 24년 1월 30일까지입니다. 포스코 ICT가 상호 변경을 포스코 DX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업 확장 및 기업 미래가치 제고를 위한 사명 변경이었는데, 또 앞으로 이 포스코 DX가 어떻게 사업을 해 나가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윤성 에프앤씨가 신규 시설 투자를 발표했는데 총 148억 원, 자기 자본 대비 한 45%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R&D 센터 신축 및 생산량 증대를 위한 공장 건축을 이제 투자 목적으로 하였고, 시작일은 3월 31일부터 2024년 1월 31일까지로 했습니다. 투자 위치는 이제 경기도 안성시 공도 여기였는데, 네, 그래서 윤성 에프앤씨가 좀 캐파를 크게 늘리는 것 같아서 한번 회사를 알아보니까 2022년에 상장이 되었고, 대표이사님은 이제 박지영 님이시고, 설립일은 1986년에 설립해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해온 회사입니다.
예, 제품별 매출 추이를 보시면은 이제 2021년 기준으로 2차 전지에서 제일 많이 나오고 있고, 2017년부터 계속 2차 전지 쪽으로 이렇게 계속 성장해 왔습니다. 예, 이제 2차 전지의 공정 중에 전극 공정의 믹싱 시스템 장비 전문 기업으로 어느 정도 기술적 해자가 조금 있어 보이고, 예, 경쟁사에 비해서 회사에서는 기술력이 좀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전방산업의 capa도 크게 좋아짐에 따라서 capa도 계속 늘어나고, 여기에 이제 신규 안성공장 설립이 원래 예정돼 있어서 이거를 공시로 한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이게 사이 이제 배터리 capa 투자이고, 계속 2030년까지 글로벌 배터리사 전체 생산 능력은 4600기가와트까지 확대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방산업도 굉장히 좋고, 실적도 최근 이제 매출액의 직전 사업년 대비 177%, 그다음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 전환을 했기 때문에 실적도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오른 2차전지지만 이런 훌륭한 회사들을 좀 발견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면 좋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코넥스 발표해 보겠습니다. 한중시 NCS라는 이제 곳에서 감사보고서 제출이 있었습니다. 시총은 750억 정도 하는 회사고요. 원래는 이제 내연기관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부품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ESS 배터리 모듈을 만드는 회사로 변화하고 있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쪽 모듈 쪽으로 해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ESS parts 부분인데요. 이런 절연 제품, 팩과 팩을 연결하는 그런 부품이랑 ESS 화재 방지 시스템이 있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충격 보호나 배터리 셀이랑 셀 사이에 이제 전기 흐름을 제어해주는 부품이랑 이제 충격 보호하는 그런 부품을 만드는 회사로 변화했습니다. 보시면 ESS는 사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고요. 이제 보통 전기차 쪽 부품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은 이제 사양으로 보는 것 같고, 전기차랑 ESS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랑 이제 기아차 혹시 수혜를 보나 싶었는데 고객사가 엄청 다양해가지고 엄청 직접적인 수혜를 볼 것 같진 않습니다. 이제 감사보고서에 나오는 대로 매출이 올해 작년에 885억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140억이 나옵니다. 이 태양기에서도 감사보고서 제출이 있었는데, 이와 같은 경우도 자동차 부품을 하던 회사인데 이제 사양산업이 되니까 의료기기 막 진출하고 그렇게 자꾸 변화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의료기기가 그렇게 매력적이게 보이진 않는 병원에 있는 침대나 의자 같은 걸 만드는 회사 같아요. 매출은 300억에 영업이익은 19억이 나왔습니다. 이 미래에너지 파트너에서 이제 이 회사가 시총이 40억으로 엄청 작은데 초등학교 방과 후 컴퓨터 교실 같은 그런 학습 그런 거를 이제 제공해주는 회사입니다. 이제 미래엔그룹의 자회사인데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10억 정도가 있어서 혹시 이 엔솔바이오의 휴메딕스와 그런 이제 총회 같은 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그냥 이제 자본잠식으로 최대 주주인 이제 미래엔이랑 최영섭 대표한테 그냥 자금 수여를 받은 거였습니다. 네, 크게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 21일자 기타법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기업은 지아이이노베이션이라는 기업이고요. 이제 여기는 그 투자 설명서가 원래 나왔었는데 이번에 기재정정 그 공시가 나왔습니다. 왜 나왔나 봤더니 이제 단순 오기비랑 그 다음에 공모가액 확정이었는데요. 공모가액이 이제 13,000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그에 따라 모집 총액은 260억 원, 청약 기일은 3월 21일부터 22일이라고 합니다. 먼저 궁금했던 점은 이제 기관 수요 예측 흥행에 실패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좀 찾아봤고, 투자 심리 위축에 따라 흥행에 좀 실패했던 것 같아요. 그 사업 내용은 이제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해가지고, 그러니까 전임상이나 뭐 초기 임상 단계에서 기술 이전을 해가지고 그 수익을 창출하는 회사인데요. 얘네가 이제 pre IPO에서는 약 7,500억 정도의 기업가치 인정받았고, 증권신고서를 제출했을 당시에는 이제 희망 시가총액이 3,521억에서 이제 4,621억 정도를 제시했는데, 이때 이제 Pre IPO의 7,500억보다 훨씬 이제 낮게 한 거기 때문에 valuation 매력도가 좀 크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그 SVB 파산이나 그다음에 크레디트 스위스 위기설까지 나오면서 이제 투자자들 사이에서 좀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이 되었는데, 하필이면 얘네가 이제 바이오 기업이다 보니까 좀 더 그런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희망 공모가가 원래 16,000원에서 21,000원이었는데 그거의 하단보다, 그러니까 16,000원보다 낮은 13,000원에 최종 공모가가 확정되는 이런 좀 흥행에 실패했다고 할 수 있고, 이 13,000원 기준으로는 이제 예상 시가총액이 1,760억에서 1,980억 정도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투자 심리 위축에 따른 그 수요 예측 흥행 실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임원 공시 준비했고요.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자료 아니고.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CEO님이 계속 사시고 있고 올해만 11억 가까이 사셨습니다. 그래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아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처음으로 매수를 하셨는데 31% 정도 지분을 가졌으면 방어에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사시고 9억 정도 사셨으니까 이번에 1대2 주주 2대 주주 합쳐서 한 0.3% 정도 올렸는데 계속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확실히 싸다 생각해서 샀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에 이제 오늘 원픽으로 선정한 에스엠백셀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 다들 아시는 그 배터리, 1차전지 배터리 백셀 보신 적 있으실 건데 이 회사가 작년에 SM으로 그 자동차 부품 회사인 SM으로 이제 인수가 됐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도 지분이 80%가 넘었었고 점점 높여서 이제 85% 가까이가 됐는데 제 생각에는 상장 폐지를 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행보를 보면 이 회사를 인수하면서 이 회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주식은 다 처분해서 자본 효율화도 했고 이번에 흑자전도 했습니다. 이 흑자전이 된 이유도 원래 자본을 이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던 거를 단기간에 이제 효율화를 해가지고 흑자전이 났다고 보이고요. 좀 더 파봐야겠지만 그리고 최근에 1차 전지에 그치지 않고 2차 전지에 진출하겠다 했지만 그거는 조금 의문이 있고 이런 스마트 무기 쪽에 앰플 전지 쪽에 투자를 80억 가까이 하는 걸 보면 회사는 점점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보이는데 상장 폐지를 한다 손치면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어떤 게 지금 뭐 매수를 하는 게 좋을까 아예 안 사는 게 좋을까를 작년에 있었던 맘스터치 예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회사는 이지홀딩스라는 회사인데 여기도 이제 회사 주가가 그렇게 싸진 않은데 대표가 이제 17억 정도 받고 여기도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한 30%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좀 서프라이즈가 있거나 뭔가 바뀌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면서 오늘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